오늘은 민수기 육 장에 나오는 대제사장의 축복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고 또 암송도 하는 말씀이죠. 자, 민수기 육 장 보면 여호와는네게복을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그의얼굴을네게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게 대제사장의 축복입니다. 아, 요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는데요. 먼저 이것은 이십이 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제 지시하신 것인데 뭐라고 지시하셨냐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그러니까 아론은 이제 대제사, 대제사장이죠. 대제사장. 그리고 그의 아들들은 제사장을 말합니다. 제사장. 근데 이것이 이제, 어, 아론과 여러 명의 아들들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또 아론의 아들, 아론의 대제사장직을 물려받은 그 아들, 또 그 아들의 또 그 아들, 그 아들, 그래서 그 후대 대제사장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대제사장들, 대제사장들이 어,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대제사장, 대제사장들이 바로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들을, 자손들 이렇게 이스라엘 자손들을 축복하라, 이제 이렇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럼 이것은, 어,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말씀이고 대제사장들이 축복하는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이 언제, 어, 배경을 좀 알아봅시다. 언제 이 말씀을 하셨는지, 어디서 하셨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민수기 요 바로 위에 구절을 보면은, 아, 바로 위에 구절은 아니고 민수기 처음을 보면은 민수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그러니까 이 년째죠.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 이 년 이월 일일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뭐 계수할지니, 그래서 이제 인구조사를 하게 되죠. 인구조사. 그래서 이것을 민수기라 그러죠. 민수기가 백성의 숫자, 이렇게 해서 민수기. 그래서 출애굽 이 년 이월 일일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일어났던 것이죠. 시내 광야 회막에서. 어, 그러니까 민수기는 광야 생활 사십 년, 광야 사십 년간에 일어났던 일들을 기록한 저 책이고, 그 바로 앞에 있는 레, 물론 레위기가 있고, 그 전에 있는 출애굽기는 출애굽기 사십 장이 마지막이죠. 여기는 둘째 해 첫째 달, 그러니까 일월 일일, 그달 초하루 일월 일일에는 성막을 세워집니다. 둘째 해라는 것은, 그러니까 첫째 해는 유, 첫째 해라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해를 말하죠. 출애굽한, 그러니까 유월절, 첫 유월절을 말합니다. 첫 유월절은 일월 십사일이었죠. 일월 십사일. 첫 해 일월 십사일이었고, 그 다음에 민수기는 이제 둘째 해, 둘째 해 이월 일일, 그러니까 십사, 그러니까 대충 한 일 년이 좀 넘은 일 년하고 보름이 지난 때를 말합니다. 그때 대제사장의 축복도 오늘 본문도 이제 그때 말씀하신 겁니다. 광야에서.
어, 차근차근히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여호와는네게복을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이 첫 번째 구절, 여호와, 그러니까 여호와께서는 너를, 여호와께서는 너를 축복, 축복하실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것이다. 그리고 또한, 그리고 그분은 너를 지키실 원하며라고 되어 있지만 지키실 것이다. 지키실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뭐 하실 것이다. 뭐뭐 하실 것이다. 이것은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이제 미래죠. 미래, 미래인데 사실 히브리어 동사는 이런 거를 이제 미완료형이라고 합니다. 미완료. 미완료형. 히브리 동사는 미완료와 완료밖에 없거든요. 완료는 주로 과거를 말하고요. 이미 끝난 일을 말하고, 미완료는 어, 진행되는 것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현재나 미래로 사용하고요. 현재나 미래. 과거에서도 진행되는 경우도 이제 미완료로 씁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 축복하실, 여호와께서는 너를 축복하신다. 혹은 여호와께서는 너를 축복하실 것이다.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먼저 축복하다, 복을 주신다 라고 해석한, 번역한 축복하다. 요것은 무슨 뜻이냐 하면 이제 히브리어로 바라크거든요. 바라크. 바라크가 축복하다. 이제 말하자면 ble, bless죠. Bless. 바라크인데 요것은 어, 무릎에서 나온 말이거든요. 무릎. 이제 비슷한 말 중에 이제 베레크란 말이 있어요. 베레크. 베레크가 무릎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바라크는 축복하다라는 뜻도 있고 무릎을 꿇다는 뜻도 있습니다. 무릎을 꿇다. 그래서 이것은 어, 축복하다는 의미 자체가 이제 낮은 사람이, 좀 신분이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한테 축복하다, 이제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 어, 그럴 때는 이제 뭐 찬양하다, 찬양하다, 송축하다, 뭐 축복을 받으소서, 뭐 복되시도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번역이 되고, 어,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에게 축복할 때도 이제 축복하, 이 바라크가 쓰여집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너를 축복하실 것이다. 이 말은, 본문의 이 말은 이제 높은 분이 낮은 사람에게 축복하는 걸 말하는데요. 그때는 왜 그럼 무릎을 꿇다라고 번역할 수 있느냐 하면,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자기가 가, 자기의 아들, 갓난아기가 자기 아들일 경우에 아버지가 그 아들을 축복할 때 무릎 꿇고 그 아이를 안고 축복하는 이제 그런 것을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여호와께서는 너를 축복하실 것이다. 첫 번째죠. 그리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지키시길, 지키실 것이다. 자, 지키는 것은 무엇인가? 지키시, 지킨다는 것은 어, 주로 이제 생각나는 그림이 이제 목자가 양을 지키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그림이 많습니다. 물론 이제 부모가 자식을 지키는 것도 있고, 뭐 왕이 백성을 지키는 것도 있고, 강자가 약자를 지키는 것도 있지만, 목자와 양의 그림이 많습니다. 지키신다는 것은 요걸 한번 찾아, 지키시는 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잘 외우고 있는 시편 백이십일 편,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그래서 이게 백이십일 편 외울 때 이렇게 삼각형으로 산이잖아요. 산 백이십일 이렇게 해서 외-, 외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그래서 요 구절은 많이 아는데 이제 그 다음 구절, 그 다음 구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어, 너를 지키시느니 졸지도 않으시는 너를 지키시느니 이라는 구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을 지키시느니, 그러니까 요, 지키시느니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그리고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느니, 이건 저 복음성가에도 있죠. 낮에 어, 내 오른쪽에서 그늘이 되셔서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그리고 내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벌써 지킨다는 말이 엄청 많이 나왔죠. 어, 여기 지-, 너를 지키시느니, 이스라엘을 지키시느니, 너를 지키시느니, 너를 지켜 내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이렇게 지키시는 이의 개념, 이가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역시 우리 예수님을 보면은 예수님도 이제 요한복음 십 장에서 나는 선한 목자라, ἐγώ εἰμι, I am, 이제 이렇게 I am, ἐγώ, ἐγώ εἰμι 이렇게 일곱 번 말씀하셨죠. 요한복음에서. 그 중에서 나는 선한 목자라, 요것은 이제 가운데 있습니다. 네 번째 있죠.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지-, 보통 지키시는 것뿐이 아니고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릴 정도, 목숨을 버리기까지 이제 지키시는 분입니다. 아주 완벽한 지키시는 분, 지키시는 분 목자죠. 완벽한 목자, 선한 목자이십니다. 좋은 목자. 자, 요것이 이제 지키신다라는 이제 의미였고요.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두 번째 구절 이십오 절에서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보면은 이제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세 개 다 여호와는, 여호와는, 여호와는으로 시작된 걸 알 수 있죠. 여호와께서는, 그다음 여, 두 번째는 이제 여호와께서는 그분의 얼굴을, 그 여호와께서는 그분의 얼굴을 내게 비추소서, 이런 뜻입니다. 비추사, 비추소서. 그리고 그래서 내게, 내게 은혜 베푸, 베푸실 것이다. 베푸실 것이다. 입니다. 아까 이렇게 축복하실 것이다, 지키실 것이다, 그리고 은혜 베푸실 것이다. 근데 여기만 이제 그분의 얼굴을 내게 비추소서라고 한 것은 요거 동사는 약간 다르거든요. 이거 이제 이건 이제 명령문은 아니고 명령 형태인데, 명령 형태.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어 뭐 기원문 같은 거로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뭐 하, 하기를 원한다. 나는 그분이 뭐 하시기를 원한다. 뭐 원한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뭐뭐 하소서, 하, 뭐 하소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분의 얼굴을, 여호와께서 그분의 얼굴을 네게 비추시기 원한다.
그분의 얼굴이 환히 비춰지는 거죠. 너를 향해서. 그리고 은혜 베푸시기를, 그리고 그분이 네게 은혜 베푸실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얼굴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비추실 때는 그러니까 은혜 베푸시기 위해서 뭔가 어, 좋은, 그러니까 죄로부터 구원하시고 그리고 좋은 거를 주시기 위해서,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그런 조, 그러니까 좋은 것을 위해서 비추실 때도 있고, 근데 이제 어, 그런 이제 얼굴을 비추신다라고는 표현에서는 이제 그렇게 되는데, 그냥 얼굴을 이렇게 향하신다라고 할 때 심판하시기 위해서 향하실 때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얼굴을 비추신다, 그러니까 밝게 비추시는 그런 얼굴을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서 은혜 베푸신다로 할 때는 이제 어, 히브리어 하난, 히브리어 동사 하난은 어, 은혜 베푸, 은혜 베풀다 이런 뜻도 되고, 이제 자비를 베풀다 이런 뜻도 됩니다. 은혜를 베풀다, 자비를 베풀다. 그러니까 굳이 구별을 하자면 은혜 베푸는 것은 뭔가 좋은 것을 어, 공짜로 주시는 것을 말하고, 자비 베푸는 것은 뭔가 어, 나쁜 것으로부터 건져내시는 것, 이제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 얼굴을 비추신다라는 다른 성경 구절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편에 그런 것들이 많아요. 그런 표현이. 시편 삼십일 편에 보면은 먼저 주의 얼굴을, 여기 나왔죠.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여기 나왔어요. 비추시고 주의 얼굴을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니까 지금 뭔가 구원한다는 얘기가 뭔가 지금 문제가 있어요. 그 시인한테 문제가 있어서 나를 구원하소서. 주의 환한 얼굴을 나한테 비추셔서 나를 구원하소서. 이런 이야기죠. 보면은 어, 이 삼십일 편의 그 전, 그 이전에 있는 구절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그러니까 이게 고통 중에 있는 탄식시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시편은 크게 두 부분, 두, 두 개로 나눌 수 있는데 탄식시와 찬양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탄식은 슬플 때, 슬플 때 부르는 노래, 찬양은 기쁠 때 부르는 노래, 이렇게 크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탄식시죠. 탄식시가 많죠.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자, 그래서 은혜를 베푸소서라는 말이 이제 말하자면 자비를 베푸소서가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어, 좀 매끄러운 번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비를 베푸소서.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베푸시고 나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그리고 팔십 절, 시편 팔십 절에 보면 여기서도 어, 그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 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서, 여기서도 지금 우리가 뭔가, 어, 어려운 상황에 있는데 그래서 우리 구원, 우리를 구원해 달라 같은 말씀이죠. 주의 얼굴 빛을 비추사 이런 말씀도 있고, 우리를 회복하여 주십시오. 그러니까 구원이랑 비슷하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일 절에도 보면은, 어, 목자라고도 돼 있죠. 목자, 지키시는 분이죠. 지키시는 분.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빛을 비추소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를 더 보면 다니엘서, 다니엘서 구 장은 다니엘의 기도예요. 다니엘, 다니엘의 기도인데 이것은 이제 이미 포로 상태가 되어 있죠. 성전이 무너지고 예루살렘이 망하고 포로 상태가 되어 있는 다니엘이 이제 예레미야를, 예레미야서를 읽고 이제 회복, 회복의 때가 약속이 되었다. 이제 이거, 이것을 말씀을 알, 알아차리고 난 다음에 이제 기도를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의 종은 다, 본인 이제 다니엘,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그러니까 주의 얼굴빛을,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 그러니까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에 비추시옵소서. 이렇게 해서 이제 구원해달라. 이렇게 이런 주님의 얼굴빛을 구하는, 주님의 얼굴의 광채를 구하는 이제 그런 기도를 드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주의 얼굴을 구하는 것은 꼭 이렇게 슬플 때만 구하는 것이 아니고 기쁠 때도 이제 어, 주의 얼굴을 찬양할 때가 있습니다. 이게 보면 시편 팔십구 편에 보면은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나니, 뭔가 좋을 때죠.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얼굴빛 안에서 다니리로다. 주의 얼굴빛 안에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제 뭔가 축복 안에서 이런 뜻인 거죠. 그리고 어, 주의 그, 주는 그들의 힘의 영광이심이라 우리, 우리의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오리니. 그러니까 뭔가 좋을 때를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시편 백십구 편, 이게 유명한 이제 어, 제일 긴 시편이기도 하고 이제 말씀에 관한 시편이죠. 주의 말씀, 주의 말씀에 관한 시편인데 주의 얼굴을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이렇게 보면은 어, 주의 얼굴을 이제 비추시는, 비추시는 것이 뭐 은혜와 자비뿐만 아니고 어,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비추셔서 이제 나를 이제 가르치시는 것, 이제 그것에도 어, 저게, 저, 적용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그 얼굴빛, 주님의 얼굴빛이라고 하면 우리가 생각나는 게 이제 변화산상에서, 변화산상에서 예수님의 얼굴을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마태복음 십칠 장, 자, 엿새 후에, 엿새 후라는 것은 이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어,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라고 고백한 후에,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인자가 어, 저 권능을 가지고 이제 임할 것이다, 이런 저 말씀을 하셨죠. 그 다음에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 세 명을 데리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라. 높은, 높은 산이 어딘지는 확실히 모릅니다. 근데 거기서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예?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났습니다. 자, 그래서 아, 이 여호와의 얼굴빛, 여호와의 얼굴빛, 우리에게 비추는 여호와의 얼굴빛은 말하자면 예수님의 그 해같이 빛나는 얼굴, 이 오버랩이 되는 거죠. 예수님을 가리키기, 예수님을 가리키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그리고 계시록, 요한계시록에는 사도 요한이 이제 계시 속에서, 환상 속에서 이제 예수님을 보게 되죠. 그때 보면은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인자 같은 예수님이죠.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이제 이렇게 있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또 나오죠. 그러니까 여호와의 얼굴빛이 바로 예수님의 얼굴빛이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이제 요한복음의 서론 일 장에서 보면은 결국 이런 말이 있었던 거죠. 참빛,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다. 그가 누구죠? 그 예수님이죠. 그가 세상에 있었다. 세상이 알지 못했다. 그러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큰 은혜를 주신 거죠. 큰 은혜, 구원의 큰 은혜를 주신 거죠. 구원의 큰 은혜, 은혜와 자비. 자, 이것이 이제, 어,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얼굴에서 나타난 이제 빛과 은혜를 이제 생각해 봤고요. 세 번째 구절을 보겠습니다. 세 번째 구절. 여호와는, 여호와께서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호와께서는 그분의 얼굴, 그분의 얼굴을 네게로, 어, 향하여 드사, 뭐 향하여까지는 뭐, 뭐 의역이고요. 그 얼굴을 네게로 들어 올리, 들어 올리실 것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분의 얼굴을 네게로 들어 올리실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분은 네게, 그분은 네게 평강을 두시기를 두실 것입니다. 뭐 원하노라는 저 의역이고요. 두실 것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여호와는 그분의 얼굴을 네게로 들어 올릴 것입니다. 그리고 네게 평강을 두실 것입니다. 이제 두, 두, 두다, 두다라는 건 정해 두다, 이제 정해서 두다, 뭐 이런, 이런 뜻이죠. 둘 것이, 네게 평강을 둘 것입니다. 이렇게. 어, 여기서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고 할 때 그 평강은 어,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것은 그냥 뭐 싸움이 없는 소강 상태 그런 걸 말하는 것이 아니고 빚이 완전히 갚아진 상태, 완전히 갚아진 상태고, 그 다음에 갇힌 사람, 감옥에 갇힌 사람이 복역을 다 마치고 출소하고 자유를 얻은 것이죠. 그리고 노예 생활을 한, 한 사람도 그 노예 때가 다 마치고 출소, 출, 자유를 얻고, 그래서 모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모두가 온전히 된 상태를 말합니다. 온전한 상태.
평강이 샬롬이죠. 샬롬, 샬롬의 상태, 온전한 상태를 말합니다. 어, 이 평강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자면, 자, 평강은 사실 평강의 왕, 평강의 왕이 예수님이죠. 메시아이신 예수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그러니까 평화, 평화, 평안, 평강 다 같은 말이죠. 평, 어, 이게 이제 화평의, 화평으로도 되고, 이제 화목으로도 이제, 이제 이런 의미도 되고요. 평안을 너에게 끼친다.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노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께서 얼굴을 향하여 드사 주시는 평강, 그 평강이 예수님이 우리한테 끼치시는 그 평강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어, 보면은, 그러니까 그 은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시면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잖아요. 이렇게 은혜와 평강. 자, 은혜와 평강 하면 생각나는 것이, 어, 신약에서 서신서, 서신서, 서신서에 처음에 이제 인사말, 서신서의 인사말에 보면 이제 은혜와 평강이 있습니다. 바, 사도 바울이 대부분 사용했죠. 많이 사용했죠. 자, 여기 보면은 로마서에도, 로마서에도 로, 누구누구에게 우리 아버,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돼 있고, 이제 고린도, 고린도 교회에게 또 이제 다 바울이죠. 사도 바울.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이런 그 인사말을 썼을 때 그 이 민수기 육 장에 있는 그 대제사장의 축복을 아마 염두에 두고 아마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모든 서신엔 다 은혜와 평강이 있고요. 어, 디모데에게 쓴 서신에만 은혜와 긍휼과 평강 이렇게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베드로, 베드로 사도도 베드로 전서에서 누구누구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이제 이런 식으로 편, 저 시작을 했어요. 인사말을 했어요. 베드로 전서도 마찬가지고 베드로 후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과 사도 베드로가 이런 것을 쓴 걸 보면은 이게, 이게, 어, 하나님의 백성들한테는 이것이 친숙한 표현이고 아주 의미 있는 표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나, 이렇게 대제사장이 이제 축복을 하면, 어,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그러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내가 그들을 축복하리라. 이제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할 것을 이제 약속하십니다. 자, 이것을 보면은 어, 또 생각나는 것이 대제사장의 축복을 공부했으니까 대제사장의 기도가 또 생각이 나죠. 자, 민수기 민수기 육 장은 대제사장, 대제사장의 축복이었죠. 그러면 이것과 비슷하게 신약에는, 이제 구약에는 그렇고 신약에는 대제사장의 기도가 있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요한복음 십칠 장에 있습니다. 대, 여기서 대제사장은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이제 예수님을 말하죠. 자, 여기서 어, 우리가 찾아봐야 될 것이 이제 지키시는 분, 자, 지키심, 지키심과 은혜와 평강, 요걸 한번 찾아봅시다. 요한복음 십칠 장은 어, 예수님께서 유월절 만찬, 다락방 강화의 마지막에 어, 이제 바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히시기 바로 직전까지 이제 십칠 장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기도하신 것입니다. 이 기도가 이제 대제사장의 기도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이 말씀이라는 건 다락방 강화를 말씀하시, 말하는 것이고요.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이렇게 해서 이제 기도가 시작이 되, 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은 어, 자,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 그들이라는 건 제자들인 것이죠. 제자들. 남겨두고 이제 예수님은 가시기 때문에 남겨둔 제자들을 위해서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다. 자, 이것을 이제 어떤 지키는 목적, 의미가 있습니다. 지킨다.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하나님께 맡기, 맡김. 하나님께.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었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이렇게 돼 있죠. 보존하사, 지킵니다. 지킴. 그들을 보존하시, 지키는 것은 이제 하나, 아버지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그리고 어, 우리와 같이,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 이건 평강을 말합니다. 평강, 하나 되는 것. 그리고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자, 지킴이죠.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굉장히 성공적으로 지키셨어요. 그리고 어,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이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다. 또 지킴을 위해서 기도하신 거죠. 그리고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이 사람들은 이제 제자들이죠. 제자들만 위함이 아니고 그들의 말로, 그들의 제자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도 위함이니. 이게 누굴까요? 우리입니다. 우리, 바로 우리 믿는 자들, 모든 믿는 자들을 말합니다. 우리를 위해서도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거죠. 그래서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이것이 뭘까요? 평강이죠. 평강, 진정한 평강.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려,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것도 평강이죠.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자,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이게 바로 평강이죠. 온전한 것이잖아요, 평강이. 그리고 어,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평강과 어, 지킴의 기도는 많았는데 은혜가 지금 어디 있는가 한번 찾아볼게요. 얼핏 보면 은혜라는 말은 없었는데 잘 보면은 어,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뭐 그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만민을 다스리는 권위를 아들에게 주셨다. 그리고 영생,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셨다, 하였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자, 이것들이 바로 은혜입니다. 말하자면 영생을 주신 은혜, 구원하신 은혜. 은혜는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알고 보니까 예수님. 그렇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 자체가 은혜이셨어요. 그래서 이 은혜이신 예수님이 우리한테 믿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시는 것이죠. 자, 보면 대제사장의 기도에서도 그런 의미에서 은혜와 평강과 지키심, 이 모든 것들이 다 나타나 있습니다. 아, 우리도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축복을 받아 마음껏 누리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